자, 그럼 이제 삼각함수 남은 문제 좀 보자. 자, 이제 우리 교재에서 자, 삼십육 번 문제, 삼십육 번 문제. 자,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면 거울이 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이 오엑스축에 평행하게 입사된 빛이 거울에 반사된 후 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할 때 선분 오에이의 길이는 하고 물어봤어. 자, 이제 선분 오에이의 길이. 자, 이거는요, 이런 문제 봤을 때 뭔 생각부터 해야 하느냐? 바로 이등변 삼각형 나왔으므로 어떻게 해야 돼? 반띵 해야 돼. 그지? 그래서 좌우 대칭 도형 나와서 반띵하게 되면, 반띵하게 되면 그럼 직각삼각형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자, 이건 아까도 이야기했었던 거야. 자, 근데 아, 선생님 이게 왜 이등변 삼각형인가요? 일단 그냥 느낌상 딱 봐도 이등변 삼각형 생겼고, 근데 뭐 좀 미심쩍 되면 봐라. 이것도 하나 알아놓자. 기본적으로 평행선이 등장했어. 평행선 등장하면 어떻게 해야 돼? 각도 따져야 돼. 각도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 평행선 해야 돼. 자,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서 평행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세타면은 여긴 억각으로서 여기도 세타가 지금 나오게 돼. 알았어? 음. 자, 그렇다면 요 오에이 그리고 여기를 뭐 B점이라 한다면 오에이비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럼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돼요? 이등변 삼각형 두 각이 똑같아. 이등변 삼각형 반띵 해줘야 돼. 반띵. 이건 막 고민 끝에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여기까지 일 초가 걸리면 안 돼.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인 거 파악하고 반띵하기까지 일 초가 걸리면 안 되겠습니다. 아, 그럼 다 됐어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나왔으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 쓰기가 너무나 편하잖아. 자, 그래서 자, 여기 요만큼의 길이가 자, 반지름의 절반일 테니까 반띵했으니까요. 반지름 절반 이분의 R 하고 나올 것이고, 자, 그럼 요 오에이의 길이는 어떻게 돼? 오에이에다 코사인 세타 곱하면 이분의 R 될 테니까 이분의 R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나눠주면은 오에이의 길이가 나오게 되겠지? 자, 그래요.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인 거야. 이렇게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어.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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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평행선 각도. 자, 요 관계에 따지는 거 하나만 좀 언급하자면, 예를 들어, 자, 각도가 나왔을 때, 복잡한 각도가 나왔을 때 평행선 따지는 거 간단하게 연습해 볼게. 그냥 선생님이 아무렇게나 막 그었어. 자, 그랬을 때 여기는 요 각도 베타하고, 요 각 베타하고, 여기는 요 각 알파하고, 여기는 이 각 감마.
막 문제에서 막 알파, 베타, 감마 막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네가 이걸 한 번에 잘 이 단서를 종합해가지고 어떤 결론을 내야 된다 해봐. 뭔가 도출해내야 된다 해봐. 그럼 어떻게 해? 이런 각도가 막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을 때 어떻게 한다? 평행선 그어. 그러면 쉽게 따질 수 있어. 평행선 그어서 뭘 하느냐? 피자 조각 모으기를 해. 알았니? 즉 피자 조각에서 요 끝부분을 맞춰서 모아주는 거야. 알았니? 피자 조각처럼. 자, 그래서 평행선 그었습니다. 자, 난 요 선에 베타하고 감마를 둘 다 끼고 있는 요 선에 평행한 선을 그을 거야. 요거 요게 평행한 선 그을 거야. 자, 그러면 잠깐만, 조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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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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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삐뚤어져서. 자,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자, 여기는 요 각도가 뭐야? 동위각으로서 베타가 나오죠. 그렇죠? 여기 요 각도가 뭐야? 동위각으로서 감마가 나오지. 아, 그럼 무슨 결론이 나와? 알파, 베타, 감마가 바로 백팔십 도라는 결론이 나온다고. 짠 나와야 돼. 응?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악의 뭔가 방법은 뭐냐? 여기 각을 막 다 채워. 어? 여기를, 아, 여기가 베타니까 여기는 백팔십 도 빼기 베타이고, 아, 그러면 여기는 베타이고 막 하면서 모든 공간에 있는 각을 다 채워서 마침내 결론 내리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여기 있는 요 피자 조각 끝하고 요 끝하고 요 끝을 이렇게 모아주는 거야. 그러려면 피자 조각을 이동시켜야 되잖아. 이동시키려면 어떻게 돼? 평행선 그어야 돼. 그럼 각을 바로 쫙 전송시킬 수 있어. 알았죠? 음. 자, 그래서 평행선 나오면 각도 따지고 각도 나오면 평행선을 그어라. 자, 그렇습니다. 자, 이거 잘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주에 넘어가서 음. 자, 삼십칠 번 문제 같이 보자. 자, 그림에서 선분 에이비는 원 오의 지름이고 오에이씨 각의 사분의 파이다. 그리고 오씨하고 에이디하고 수직관계에 있다. 자, 그랬을 때